안녕하세요. 오늘은 12월 16일 금요일 밤 12시 18분이에요. 제가 15일 이제 12시가 지났으니까 어제가 됐죠? 제가 어제 새벽 4시에 일어나서 7시에 서울에서 출발을 해서 여기 대구에 도착을 했어요. 대구에 왜 왔냐면 여기 대구 신세계점이 오픈하면서 시코르라는 그 메이크업 편집샵에 롬앤이 입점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입점 기념이기도 하고 여기 오픈 기념으로 뷰티 클래스를 두 타임 진행을 했었어요. 그래서 제 시간은 3시랑 7시였는데 그 전에 뭐 제품도 골라야 되고 미팅도 있고 해가지고 한 11시 정도에 여기 대구에 도착했었어요. 4시에 일어나서 7시까지 준비하고 7시에서 한 3시간 정도 달려서 대구에 도착해서 한 11시부터 계속 제품 고르고 뭐 미팅도 하고 이것저것 막 강연 정리도 하고 저는 3시에 강연을 시작했다가 또 7시에 2회 강연을 시작하고 또 7시 강연이 끝나고 나서 한 8시쯤인가 다시 또 미팅을 하고 8시 반부터 다시 또 거기서 촬영을 했어요. 그래서 촬영도 거의 한 3, 4시간 정도 하고 지금 다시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원래 오늘은 바로 서울로 가려고 했는데 아침 새벽부터 스케줄이 너무 많아가지고 도저히 이렇게 서울에 갔다가 정말 쓰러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오늘 그냥 카메라를 켜서 오늘 느꼈던 점이나 같이 화장 지우는 방법을 알려주면서 얘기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. 제가 대구에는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러 처음 왔었던 자리였잖아요. 그래서 아까 강연을 준비하면서 막 돌아보고 있는데 이제 어떤 분이 저를 알아봐 주시고 먼저 오셔가지고 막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막 갑자기 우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달래드리고 하다가 저도 뒤에 가서 저도 같이 울었다는. 정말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, 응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돼요. 오늘 느꼈던 점을 좀 기록해두고 싶어서 이 새벽에, 이 밤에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. 일단 저는 지금 이 옷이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옷을 갈아입고 머리도 좀 묶고 화장을 지우면서 오늘 있었던 얘기를 좀 해볼까요? 그럼 우리 같이 화장을 지워볼까요? 제가 아까 오늘 강연이 두 번 있었잖아요. 강연이 두 번 있어가지고 그 모델분 화장을 중간에 한 번 지워주느라 아이 리무버를 지금 거기에 놓고 온 것 같아요. 오늘 눈화장 엄청 진하게 했는데. 그래서 일단 클렌징 워터로 그냥 눈화장을 녹여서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가지고 온 클렌징 워터는 더샘 힐링 티 가든 그린티 클렌징 워터. 저는 이 클렌징 워터만 거의 몇 년째 10통도 넘게 쓴 것 같아요. 그리고 더샘 세일할 때마다 엄청 쟁여놔서 한 번에 막 5개씩 사고 이래서 아직 집에 몇 개 남아있어요. 클렌징 워터만으로 지워지려나 모르겠어요. 지금 오늘 저 화장을 새벽 4시에 했거든요. 새벽 4시에 하고 수정 화장을 아직 하나도 한 번도 하지 않아서 약간 좀 지저분하긴 한데 그래도 새벽 4시에 해서 밥도 먹고 졸기도 하고 한 거 치고는 괜찮죠? 눈부터 지워볼게요. 아우 시원해. 아이리무버를 분명히 아까 챙겼었는데 아마 행사장에서 놓고 온 것 같아요. 속눈썹 떼어내실 때 그냥 떼어내시게 되면 눈가에 자극 엄청 많이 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속눈썹을 이렇게 아이리무버로 녹여서 떼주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안경도 안 가지고 왔어요. 근데 렌즈를 빼면 앞이 아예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일단 렌즈를 낀 상태로 화장을 좀 지워야 될 것 같아요. 눈에 안 들어가게 조심조심히 지울게요. 아, 너무너무 배고프다. 이렇게 지그시 눌려주시면 속눈썹이 이렇게 알아서 떨어져 나가요. 근데 다 녹았을 때 속눈썹을 떼어주시면 깨끗하게 제거하실 수가 있어요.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리무버를 지금 어디 놓고 온 것 같아요. 그럴 때는 뻑뻑 문지르지 않고 정말 그냥 이렇게 계속 대고 있어서 화장을 녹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마스카라도 키스미 거 사용했는데 이거 제대로 안 지워질 것 같네요. 화장을 정말 하는 거는 재밌는데 지우는 게 너무 귀찮아요. 저 대구에 와본 거는 저 처음이었어요. 대구를 막 어디 갈 때 잠깐 들리거나 해본 적은 있었는데 이렇게 아예 대구에 무언가를 하러 온 건 이번이 처음이었거든요. 근데 대구가 진짜 크고 좋더라고요. 이 신세계백화점이 오늘 오픈이었는데 오픈하기 전부터 막 많은 분들이 그 앞에서 막 기다리고 계시던데요. 이 시코르 매장을 제가 오늘 뭐 홍보 영상 같은 거를 찍고 왔어요. 근데 시코르가 진짜 딱 정말 세포라의 한국 버전인 것 같아요. 없는 브랜드가 없고 제가 막 옛날 인터넷에서만 사던 그런 기초 브랜드들도 다 입점되어 있고 엄청 크고 좋더라고요. 뭐 또 매장 중에 뭐뭐 있었지? 뭐 메이크업포에버, 나스, 그리고 로라메르시에 뭐 있었지 또? 베네피트, 클리니크, 에스티로더, 맥 뭐 이런 브랜드들도 다 들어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롬앤 직원분들도 뭐 상품 안내해주고 이러는 것 때문에 아침부터 여기 와 계셨거든요. 그래서 저 촬영 끝나는 것까지 기다리셨다가 지금 롬앤팀 분들은 차 타고 서울로 내려가셨어요. 저는 내일 KTX 타고 내려갈 예정이고요.
아, 오늘 진짜 추워가지고 춥기도 또 왜 이렇게 갑자기 추워진 건지 감기 걸릴 것 같고 몸살 걸릴 것 같아요. 이렇게 강연을 하고 나면 저는 사실 이렇게 되게 많은 분들의 에너지를 받고 또 많은 분들과 함께 떠들다가 혼자 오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제가 사실 이런 얘기를 어디서도 한 적이 없는데 굉장히 약간 공허함이 있어요. 제가 롬앤을 처음 런칭했을 때도 그 런칭한 날 막 이벤트 올리고서 화장품 냈어요 글 쓰고 나서 막 되게 막 재밌게 막 팀원들이랑 롬앤 팀 분들이랑 막 수다 떨다가 피자 먹고 집에 딱 왔거든요. 집에 딱 와서 누웠는데 갑자기 막 설명할 수 없는 막 그런 우울함이 막 밀려오는 거예요. 오늘도 약간 그런 기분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아마 카메라를 끄면 더 심해지겠죠? 그래서 되게 시끌벅적하고 큰 에너지를 받다가 딱 집에 돌아왔을 때 약간 좀 울적하고 우울한 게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예전에 졸업 전시 했을 때도 딱 졸업 전시 끝나고 나니까 뭔가 긴장이 탁 풀리면서 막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했었지? 막 이런 생각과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 근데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이, 교수님은 엄청 여러 번의 전시를 하잖아요. 근데도 매번 매 전시마다 그렇게 끝나고 나서는 공허함을 느낀다고 하세요. 저희한테도 막 너네도 분명히 큰 공허함이나 우울감이 찾아올 거다. 그걸 잘 버텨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었거든요. 근데 저는 매 강연이나 뭐 큰 행사를 할 때마다 항상 그런 크고 작지만 그런 감정을 느끼는 것 같아요. 근데 오늘은 진짜 너무 피곤해서 그냥 끄자마자 바로 잠들 것 같기도 해요. 뭐 요즘에는 바빠가지고 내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조금 그 쌓아왔던 그런 스트레스들이 한 번에 좀 몰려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끔씩 한 번씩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게 아이 리무버가 아니라 눈밑이 안 지워지네. 면봉으로 잘 닦아볼게요. 뭔가 요즘에 어른이 됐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, 예전에는 막 무슨 슬픈 일이 있거나 어떤 우울한 일이 있거나 하면 막 친구한테도 얘기하고 막 엄마한테도 얘기하고 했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진짜 약간 이런 거, 아유 말해서 뭐해, 약간 뭐 해결해 줄 것도 아니고 어차피 내 인생 내가 사는 건데, 약간 이런 게 돼버렸고, 특히 부모님한테 못 말하겠는 거는 괜히 내가 말했다가 엄마 아빠 괜히 속상하시기만 하지 이게 싶기도 하고, 그래서 요즘에는 막 그런 내가 뭐 요즘에 뭐 이것 때문에 힘들다 저것 때문에 별로다라는 말을 잘 안 꺼내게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그러시지 않으세요? 조금씩 나이를 먹어갈수록 누군가에게 막 무슨 위로를 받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무뎌진 것 같아요.
여러분, 눈화장을 지우실 때는 꼭 이렇게 면봉을 사용해 주셔야 돼요. 그래야 확실하고 깔끔하게 지울 수가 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다 씁니다. 여기 underline을 잘 안 지우면 나중에 얘가 다 다크서클처럼 착색되거든요. 제가 대구 신세계에 와서 처음으로 느낀 게, 아, 진짜 크다 이거였어요. 정말 크고 사람 정말 많고, 역시 대구광역시. 오늘 그래도 아까 제가 3시 강연하고 7시였으니까 중간에 시간 남았었잖아요. 그 남은 시간에 오랜만에 백화점 온 거여가지고 아까 화장품 엄청 많이 샀어요. 아니, 제가 오늘 키스미 마스카라를 썼거든요. 키스미 마스카라가 안 그래도 강력한데 지금 클렌징 워터로 얘를 닦으려니까 지금 아예 안 닦여서 오늘 그냥 포기하고 자야 될 것 같은데. 더 있고 일단 눈화장만 이렇게 대충 지워놓고 얼굴 화장을 지울게요. 클렌징 워터로. 제가 가끔씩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거든요. 근데 그 외로움은 약간 연인이 없음의 외로움이 절대 아니고 그냥 혼자라는 외로움인 것 같아요. 그냥 인간이라는 외로움. 무슨 감정일까? 사실 저는 연인 관계에 있어서는 외로움보다는 좀 심심함인 것 같고, 이 외로움은 진짜 내가 혼자 태어나서 혼자 간다는 거에 대한 그런 뭔가 인간에 대한 그런 외로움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가끔 막 이럴 때 있어요. 여러분도 그러지 않으세요? 제가 지금 27살이고 하고 있는 일이 있잖아요. 근데 가만히 혼자, 이건 특히 더 공허한 날 더 그래요. 혼자 자기 전에 누워가지고 딱 생각을 해요. 내 모습을 내가 그려봤을 때 갑자기 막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들 때가 가끔씩 있어요. 오늘 같은 날도 그러려나? 그냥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고 나는 누구고 내가 27살이라고? 진짜 이게 나야? 나란 무엇인가 막 이러면서 그러는 순간들도 가끔씩 오는 것 같아요. 누가 막 몇 살이에요? 물어봤을 때 제가 90년생이거든요. 네, 뭐 27살이에요 라는 말이 한 번에 안 튀어나오고 되게 뭔가 고민을 하게 되는 순간들이 있었거든요. 근데 또 올해가 지나고 나면 저는 28살이잖아요. 한국 나이로. 참 그것도 참 이상하네요. 저 지금 이 얘기를 하면서도 아직도 뭔가 이상해요. 제가 27이고 제가 책임져야 되는 무언가가 있다는 게 되게 기분을 이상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
저는 이렇게 클렌징 워터로 지어낸 다음에 화장을 정말 진하게 한 날은 저는 여기에 클렌징 오일까지 해주거든요. 근데 오늘은 안 가져오기도 했고 지금 너무 피곤하기도 하고 클렌징 워터로 이렇게 닦아낸 다음에 그 다음에 세수를 하고 자면 될 것 같아요. 이 Clarisonic을 사용해서 오늘 세안을 할 거예요. 제가 쓰는 브러쉬는 이름이 뭐였더라? 제가 찾으면 나중에 자막으로 넣을게요. 가장 부드러운 모예요. 그래서 피부에 자극 없이 잘 지워져요. 저는 이 브러쉬를 한 3개월에 한 번씩 바꿔서 이거는 바꾼 지 얼마 안 됐어요. 한 2주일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일단 손바닥에 좀 거품을 만들어 올게요. 제가 지금 여기 엄청 쫀쫀한 거품을 내서 왔어요. 이 Clarisonic을 사용할 때는 정말 이 거품을 많이 내주는 게 중요해요. 얼굴에 묻힌 다음에 제가 정말 이거를 사용하고부터는 여태까지는 이거를 안 쓰고 어떻게 세안을 했지 싶을 정도로 정말 시원하게 세안이 되거든요. 정말 너무 좋아요. 이거 사용하고 나서 블랙헤드랑 화이트헤드 정말 싹 없어졌거든요. 블랙헤드가 고민이신 분들은 정말 꼭 완전 강추해요. 또 너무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또 별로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또 그렇게는 안 되니까 선택을 잘 고민해서 해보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켜서 저는 한쪽 볼 먼저 하고 얘가 신호를 줘요. 한쪽 볼을 먼저 이렇게 하고 있으면 다 됐을 때 신호를 주거든요. 이렇게 신호를 주면 반대쪽 볼. 저는 여기 콧망울에 화장이 많이 껴서 이쪽을 많이 중점적으로 닦아줘요. 그다음에 이마. 여기 미간에도 많이 끼니까 미간이랑 이렇게 헤어라인까지. 눈썹에도 잔여물이 많이 남아있을 것 같아서 그다음에 코, 모공, 인중, 입술까지. 이렇게 하면 딱 끝이에요. 딱 이렇게까지 해준 다음에 저는 한 번 더 손으로 문질러준 다음에 목까지 같이 해서 물로 세안을 하거든요. 그럼 저는 세안을 하고 오겠습니다. 수건으로 가볍게 한 번만 닦아주신 다음에 여기서 그냥 기초를 바르시면 안 되고 꼭 화장솜으로 얼굴을 한번 닦아내는 게 중요해요. 저는 Mamonde rose water toner를 사용해서 좀 닦아볼게요. 이게 요만큼밖에 안 남았길래 그냥 오늘 쓰고 여기 버리고 가려고 갖고 왔거든요. 근데 버리고 가기에는 양이 꽤 몇 번 쓸 것 같아서 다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. 세 번째 손가락에 낀 다음에 피부 안쪽부터 바깥으로 닦아줄게요.
피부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이렇게 되면 여기 숨어있는 약간 노폐물이나 각질들이 깨끗하게 닦아나가요. 저는 이 스킨을 기초의 첫 단계가 아니라 세안의 마지막 단계라고 생각해요. 꼭 이 단계까지 해주셔야 정말 피부를 정말 딱 완벽하게 지웠다고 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여행 올 때 사실 막 스킨, 로션 이것저것 다 가지고 오기 너무 귀찮으시잖아요. 그럴 때 할 수 있는 방법이 앰플 하나와 팩 하나만 가지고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오늘 Mediheal 팩 요걸 하나 갖고 왔어요. 저는 팩을 바르기 전에 살짝 가벼운 앰플을 먼저 발라주거든요. 이 앰플은 SIDMOOL Min JungGi F.G.F 앰플. 손바닥에 조그만큼만 짜준 다음에 얼굴에 가볍게 발라줄게요. 이렇게 앰플을 발라준 후에 시트를 붙여두면 조금 더 앰플의 영양분이 더 흡수가 되면서 피부가 더 촉촉해질 수 있어요. 이 상태로 시트팩을 붙여주고 저는 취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오늘 너무 힘들지만 정말 행복한 하루였어요. 오늘도 여기 대구까지 와주신 분들, 그리고 대구에 거주하시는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엄청 큰 에너지를 받고 간 기분이에요. 내일 10시 50분 KTX인데 과연 제가 일어나서 조식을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너무 피곤해서 잠만 잘 것 같은데. 이렇게 히트팩까지 붙였으니 저는 정말로 자러 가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모두 좋은 꿈 꾸세요. 안녕!